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들판을 산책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죠. 그런데 풀잎 끝에 까만색 뭔가가 보이는 거예요. 이게 뭐지? 뭘까요? 궁금해서 가까이 가서 봤습니다. 그랬더니 개미가 딱 매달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이 녀석이 밤중에 왜 이러고 있을까요? 이 개미는 흡충이라고 하는 기생충에 감염된 개미였습니다. 흡충이라고 하는 녀석은요, 성충이 되기 위해서는 그 다음 단계로 양의 뱃속에 들어가야 된대요. 그래서 개미의 뇌 속으로 가서 다른 동료들은 다들 쉬는 시간에 한밤중에 풀잎 끝에 매달려 있는 거죠. 마침 양이 덥석 물면 양의 뱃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신의 삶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양들이 많이 다니는 낮 시간에 있으면 더 낫잖아요. 근데 이 녀석은 왜 낮에는 자기 동료들과 똑같이 일을 열심히 하다가 그 한밤중에 나올까요? 이 뜨거운 햇볕에 개미가 오랫동안 있으면 말라 죽는다고 합니다. 내 숙주가 죽으면 기생충인 본인도 좋지 않겠죠. 그래서 그 밤중에 나오게 한답니다. 이 책은요, 기생충 그리고 우리 몸 안에 있는 수많은 미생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는 어디까지가 나일까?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이 나의 판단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일까? 아니면 이 개미처럼 기생충이나 미생물에 의해서 조작되고 있는 건 아닐까? <laughs> 그런 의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시작된 책입니다. 이 책은요, 최고 권위의 과학자 및 언론이 극찬한 미국 최고 과학기사 수상작이라고 합니다.